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롱 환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롱 환자란 환자가 아니면서 공갈, 보험금 등의 목적으로 병원에 입원한 사람을 은어로 나이롱 환자라고 부릅니다. 이 나이롱 환자의 나이롱은 나일론의 일본식 발음에서 유래한 은어로 진짜가 아니면서 진짜 행세를 하는 가짜를 뜻합니다. 보험사기 중에 나이롱 환자가 많다 보니 국가에서도 이를 방지하기 위해 병원에선 환자들의 외출 기록을 의무적으로 해야 하며 환자들의 외출 또한 병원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여 은어임에도 불구하고 표준 국어 대사전에도 등재되었고 보험설계사 시험이나 검사, 변호사 시험에서도 나이롱 환자라는 단어가 대놓고 나올 정도입니다. 왠지 야매라는 단어가 생각나네요. 그렇다면 나이롱 환자 사건은 왜 발생할까요? 환자가 보험금을 타기 위해 입원할 필요가 없는데도 병원에 입원 요청을 하며 이를 묵인해주기 때문입니다. 대법원에서 이러한 의사들은 사기방조죄가 성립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의 의뢰 내용은 회사 대표에게 들어온 나이롱 환자 의뢰입니다. 다니던 회사에서 다리를 다쳐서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고 병가와 산재 처리를 했으나 회사 대표가 이를 수상히 여겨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포인트 탐정님이 포착한 나이롱 환자를 공개해볼게요. 나이롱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을 찾았습니다. 하반신 마비인데 휠체어도 없네요. 잘 걸어다니는 걸 보니 하반신 마비가 아니군요. 나이롱 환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올려주세요. 포인트 탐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